어, 지난 이천십일 년 사월에 동일본 이 대지진이 일어난 일이 있었죠. 어, 대지진이 발생한 후 한 달이 지난 뒤에 일본 사회에서는, 어, 특별한 그 전과는 다른 한 가지 사회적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평상시에 비해서, 어, 피해 이후에 예, 결혼하는 가정과 이혼하는 사람들의 수가 늘어났다라는 현상입니다. 이 통계 자료에 따르면 지진 이전에 비해서 그 수가 약 세 배 이상 늘어났다고 하니까 사회적으로 큰, 어, 기이한 현상이라고 말할 수 있었겠지요. 어, 지진으로 인해 발생한 피해만이 아니라 사실은 사회적 현상, 그러니까 이 가족 내부의 이 변화를 이끈 이 특이한 현상에 대해서 많은 사회학자나 또는 여러, 어, 관련된 분야에 관심을 끌게 되었습니다. 이 당시 한 연구원이었던 제이미 홈스라고 하는 사람은 이 난센스라고 하는 그의 책에서 그 이유를 종결 욕구라고 하는 이 개념을 가지고 설명을 했는데요. 그의 주장에 따르면 인간은 복잡하고 모호하고 또 불확실한 상황을 이 가능한 한 이 빨리 끝내버리고 싶은 욕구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죠. 뭔가 명확해야지 불명확하고 또 뭔가 확실히 끝맺음이 있어야 사람이 마음이 편한데 이것도 저것도 아닌 상황이 지속이 되면 마음의 불편함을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갖기 마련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든 문제가 해결되어야만 사람들은 거기서 평안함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이 불확실하거나 또는 모호함이 느껴질수록 이것 아니면 저것이라고 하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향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 다양한 변수를 충분히 고려할 시간적 또는 마음의 여유를 갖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잘 알 수 있는 게 전쟁 상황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도 전쟁을 경험한 세대들이 계실 텐데요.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적군과 아군이라고 하는 이 구별만 있죠. 피해만 준-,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는 굉장히 모호해요. 개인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생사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모호한 위기 속에서 사람들은 생존을 위해서 어느 한쪽을 선택하게 마련이라는 거예요. 이 일본의 경우처럼 지진으로 인해서 이 삶의 불확실성이 어느 때보다 높아진 이 상태에서 이 사람들이 결혼과 이혼이라고 하는 것을 이 증가, 아니, 선택하는 수가 증가하는 것도 마찬가지의 이치라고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여하간 결혼이든 이혼이든 관계를 명확하게 결정짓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그 욕구가 그렇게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자는 이 세상이 이 극단적인 결론으로 치닫지 않기 위해서는 이 사람들이 이러한 모호성이라고 하는 것을 견딜 수 있는 그런 능력 또는 공동체 내에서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사회적 시스템이 마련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모호함을 견딜 수 있는 한 가지의 방법으로 그가 제시한 게 뭐냐면 결정의 보류를 가능한 뒤로 미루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정을 잠시 보류할 수 있는 그런 여유를 가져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차라리 시간을 두고 결정을 최대한 미루어 보면 그 과정에서 생각지 못한 변수들을 우리가 발견해낼 수도 있고요. 또 그 과정 속에서 창조적인 구상을 할 수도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에서 이 자주 사용되는 용어 중에 에포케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에포케라는 말은 판단을 보류하거나 또는 중지한다라는 의미를 갖는 그리스어인데요. 이 모든 것을 명확하게 인식하는 데는 인간은 한계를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인간에게 세상은 모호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은 이 세상 자체가 모호하기보다는 어쩌면 그 세상을 대하는 우리 자신이 인식의 한계를 그렇게 갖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러한 한계를 우리가 고려하지 않고 성급하게 자신의 판단만 믿고 결정을 하는 것은 심각한 오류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피하기 위해서 잠시 판단을 보류하고 유보하는 것은 우리에게 안전핀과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고 그는 권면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죠. 오늘 본문 십칠 절의 말씀대로 세상은 진리의 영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말하자면 모호함과 불확실함이라고 하는 이 뚜렷한 한계를 가지고 있는 곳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진리도 모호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것은 진리 자체가 모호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 사람들의 한계가, 인식의 한계가 진리도 모호하게 보이게 만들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불완전한 우리를 위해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그렇게 약속하신 이유인 것이지요. 이 성령이 우리를 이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언약이었던 겁니다. 말하자면 우리 삶의 모호함이나 불확실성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진리의 영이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 바로 에포케라는 거야. 잠시 판단을 보류하거나 자신의 생각을 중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이나 판단에 기대어서 급하게 무언가를 결정하는 그런 욕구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영이 이끄는 대로 맡기라는 거예요. 잠시 중지하는 것이죠. 우리가 성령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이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판단을 멈추어야 합니다. 남의 이야기를 들으려면 내 말을 멈춰야죠. 남의 생각을 잘 이해하려면 내 생각을 잠시 중지해야만 남의 생각도 이해할 수 있는 법입니다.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기 위해서 잠시 보류하는 것, 그리고 그 인도함을 따라 나서는 것, 그게 바로 신앙생활의 핵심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대목이죠. 그것이 바로 모호한 세상에서 진리를 향해 나갈 수 있는 길이라고 가르쳐 주신 겁니다. 근데 사실 그러고 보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부재 상황은 이 제자들에게 있어서 세상을 한층 모호하게 만들 수 있는 일이었죠. 이 보이는 길도 없고 진리도 없고 이제 생명이 아니라 죽음으로 향해 가신 예수님을 대하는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당연했을 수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보이는 것이 없으니 더욱더 모호하게 여겨졌겠지요. 예수님도 이러한 현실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그의 고별사죠. 오늘 본문 말씀의 이야기는 이 노심초사하는 마음으로 제자들에게 당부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이제 이 모호한 현실 속에서 우리의 인식의 한계를 뚜렷이 가진 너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어떻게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옳은 일인가를 가르쳐주고 계셨던 겁니다. 그것은 마치 거친 세상으로 이 자식을 내보내기 앞서서 쉽게 마음을 내려놓지 못하는 어머니의 마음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오십을 훌쩍 넘은 이 아들이 길 밖을 나설 때나 이 어릴 때나 이 듣는 이야기는 참 한결같습니다. 저는 아직도 길을 나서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세요. 차 조심하라고. 그리고 요즘에는 한국의 교통편이 하도 복잡해가지고 모르면 전화해라. 그리고 때 거르지 말고 밥 챙겨 먹어라. 아무리 나이를 먹어도 자식은 자식인 법입니다. 나이 먹은 아들에게나 열 살짜리 아들에게나 어머니의 사랑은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의 사랑에는 유효기간이라고 하는 게 존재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고 보면 변한 건 세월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간만 지난 거예요.
그리고 그 세월에 따라서 함께 변화해버린 자식만 달라진 거죠. 어떤 조사 결과를 보니까 세상을 살면서 이 모진 말을 가장 많이 쏟아낸 대상 일 위가 누군지 아십니까? 속으로 내 남편이요 그러고 싶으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거는 일반적인 현상 아닙니다. 자기 일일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그 대상이 누굴까요? 바로 어머니입니다. 늘 거기서 변함없이 사랑을 주는 그 대상. 그래서 온갖 짜증과 싫은 소리를 늘어놔도 좋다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예요. 아이러니한 것이죠. 어머니는 그렇게 해도 나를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는 바로 그 믿음이 그런 모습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이 김초혜라는 시인의 어머니라는 시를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한 몸이었다. 서로 갈려 다른 몸 되었는데 주고 아프게 받고 모자라게 나뉘을 줄 어찌 알았으리. 쓴 것만 알아 쓴 줄 모르는 어머니, 단 것만 익혀 단 줄 모르는 자식. 처음대로 한 몸으로 돌아가 서로 바꾸어 태어나면 어떠하리. 그 어머니는 한 몸 같은 자식을 끔찍이도 아껴서 이 한없이 사랑을 주려고 하는데 이 자식은 한 몸처럼 너무 가까우니까 자기 마음대로 해도 좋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참 슬픈 이야기죠. 이 어머니는 늘 그래도 괜찮은 존재라고 하는 이 사실, 거기에 그 사실을 자기가 깨닫기 이전까지는 그렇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다시 한 몸으로 돌아가서 그 마음을 이해하지 않는 한 사람은 그렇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이 제자들을 한 몸처럼 여기신 예수님도 어떻게든 그들이 인고의 세월을 잘 극복해 나가기를 한결같이 바랬던 것으로 보이죠. 어떻게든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해주고 싶으셨을 겁니다. 근데 제자들은 이 제 몸에 조금이라도 해가 가는 게 두려웠죠. 그래서 예수를 자신의 삶에서 밀어내려 합니다. 그리고 부인하지요. 온갖 모욕과 모멸을 퍼붓습니다. 그러면서도 모든 게 모호하고 불확실해서 그렇다고, 세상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다고 항변하는 거예요. 자신의 행위를 합리화시키려 하는 것이죠. 아, 그럴 거면 애초부터 뭐라도 손에 쥐어주던가 아니면 눈에 보여주면 이런 일 안 벌어졌을 거 아닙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마치 어머니에게 떼를 부리는, 생떼를 부리는 철없는 자식과 같은 영적인 수준을 보여주고 있었던 것이죠.
그것을 잘 나타내주는 이야기가 도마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들은 여전히 봐야 믿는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아주 완고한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것이죠. 근데 그러한 생각은 두 가지 점에서 문제점이 있지요. 그 하나는 보이는 걸 전부로 여기는 것은 판단의 오류를 낳을 뿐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결국 그 판단도 자기 중심을 벗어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 한자어로 좌정관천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우물에 앉아서 하늘을 보는 거예요. 그럼 하늘은 자기가 앉아있는 우물 크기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마치 다 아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 그 판단 오류죠. 그리고 이 판단의 오류가 생겨나는 이유는 자기 중심적 시각, 인식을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것은 다른 생각도 받아들이기 어렵고 진리에서 점차 멀어지는 것이죠. 부분만 갖고 살아가니까. 그러니까 세상은 명확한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모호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출애굽의 여정 속에서 보여준 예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이를 아주 잘 보여주는 한 사례였습니다. 하나님은 십계명을 새긴 증거판을 그들에게 주시기 위해서 그의 종인 모세를 불렀죠. 시내산 위로 올라오고 했습니다. 그때 그는 혼자 올라가서 그곳에서 사십 일 동안 머물게 되죠. 근데 그 새를 참지 못하고 사람들은 지도자가 없는 것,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흔들려 버립니다. 그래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숭배를 하게 되죠. 이 잠시 잠깐의 불안감, 모호함, 불확실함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사람들은 견딜 수 없었던 거예요. 차라리 눈에 보이는 금송아지가 우리에게 위로를 주고 위안을 준다라고 사람들이 착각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보고서야 믿을 수 있다는 것. 그 인식의 한계가 어떻게 나타나는가를 적나라하게 보여준 사건이었던 거예요. 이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보고서야 믿는 믿음은 제대로 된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는. 이 사람들은 보고 아는 것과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과 구별을 못하는 거예요. 봐야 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것은 지식이죠. 믿음은 지식의 수준을 넘어서는 거예요. 우리가 우물 안에서 바라보는 세상을 아는 것은 전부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너머에 보이지 않는 그 너머에 알지 못하는 그곳에 더 큰 하늘이 있다는 것을 믿는 것, 그 믿음이 더 진실에 가까워지는 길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보고 나서야 믿었다고 생각하는 그런 시대는 악하고 음란한 세대일수록 그런 모습이 나타난다고 말씀하시기도 했죠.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말씀을 보면 그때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이 사람들이 이 표적을 구하는 것, 눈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판단하려고 하고 그것을 통해서 삶의 모호함과 불확실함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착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구하는 세대일수록 불행한 시대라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호하고 불확실한 것, 우리 시대의 증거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조급함을 만들어내서 그것을 벗어나려고 어떻게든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시대, 그 불행한 시대 아닙니까? 어쩌면 우리가 아는 것만 믿으면 이 판단의 오류와 그리고 편견을 계속해서 만들어낼 뿐이라는 거예요. 지금도 많은 신앙인들이 모호하고 불확실한 현실로 인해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지요. 불안한 거예요. 어떻게 살아가는가? 내 인생이 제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 것인가? 그게 우리의 질문 아닙니까? 근데 오늘날처럼 보이는 것만을 믿는 세상에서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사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 되어버렸어요. 이제는 과학적 근거나 합리적 설명이 없으면 그 누구도 믿으려 들지 않습니다. 이 신문에서 또는 방송에서 권위 있는 전문가가 통계 수치를 내놓고 하는 이야기는 사람들이 철석같이 믿어요. 근데 지금 성경의 말씀을 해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설교를 사람들이 들으려 하지 않아요. 더 이상 믿음이 우리를 확실한 세계, 진리의 세계로 이끌어 갈 것이라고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지금 우리도 알게 모르게 그 생각 속에 있어요. 과학으로 검증이 되어야만 믿을 수 있다라고 하는 착각에 빠져 있다 이 말입니다. 저희 아이들이 학교 다니면서 친구들한테 항상 들었던 이야기들이 있었다고 하죠. 그게 뭐였냐면 애들이 놀란다는 거예요. 크리스찬이라고 하면. 사람 이름인 줄 알았는데 크리스찬이라고 이야기하면 요즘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느냐고 묻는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아버지가 목사라고 하면 더더욱 놀란다고.
그렇다고 해서 오늘 과학이나 인간의 합리적 이성이 우리 삶의 불명확하고 모호한 부분을 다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우주의 생성과 변화를 과학적으로 설명해 줄 수는 있겠죠. 그러나 지금 내가 여기서 어떻게, 왜 살아가는 이유에 대해서는 결코 말해주지 않습니다. 인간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물질과 우리 몸의 요소에 대해서는 분석이 가능하지요. 그런데 지난 기억을 떠올리면서 밤새 잠이 오지 않아서 가슴을 치면서 눈물을 흘리는 그 마음은 설명해 줄 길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그것은 설명이 불가능한 거예요. 그런 이유인지는 몰라도 예수님은 진리의 영을 알아보는 자는 오직 너희들, 곧 나를 사랑하는 자들 뿐이라고 그렇게 아예 단언을 해버리십니다. 이 자신의 눈으로만 보려 하고 자기의 판단을 가지고 오늘날처럼만 이야기하자면 내가 아는 지식을 가지고 모든 것을 생각하려 하는 사람들은 결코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것. 그게 바로 진짜 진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결국 믿음이 없이는 그 누구도 진리를 볼 수도 알 수도 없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 믿음을 이렇게 이야기하죠. 사랑이라고. 나를 사랑하는 자들만, 곧 나를 믿는 자만이 그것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자신의 판단과 또한 자신의 입장만 주장하는 자식이 이 어머니의 속마음을 잘 헤아리지 못하는 그 모습만 봐도 알 수 있죠. 이 어머니의 보이지 않는 그 사랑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습니까? 어떻게 말로 다 표현할 수 있을까요? 보여줘야만 한다는 게, 그래야만 알 수 있다는 게 더 이상한 말 아닙니까? 사랑을 보여주어야만 믿겠다고 하는 말이 더 이상한 말 아닌가요? 보이는 것은 그 보이지 않는 것에 비하면 말 그대로 그 일부에 지나지 않는 것 아닙니까? 우물 안에 앉아서 보는 하늘은 다 우물 안 그 안에 그칠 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인의 말대로 정말 어머니와 한 몸을 이루지 않고서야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엄마와 하나가 되지 않는 한 그 마음을 과연 어떤 자식이 헤아릴 수 있겠나요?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는 자라고 하신 이 말씀은 달리 말하면 예수와 한 몸을 이루고 있는 바로 그 상태를 두고 한 말이라는 겁니다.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내가 주 안에 거하는 것.
그것은 주님과 한 몸을 이루는 그 상태를 두고 하는 말이죠. 그때 비로소 지극한 사랑, 그리고 모호했던 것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때야 비로소 내가 왜 살아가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해답이 보이기 시작을 한다는 겁니다. 저 요즘은 가끔씩 영뚱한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저 시계를 되돌리면 거꾸로 가지 않을까. 되돌리고 싶은 충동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때가 되면 밥 먹어라. 그때는 그 소리가 왜 이렇게 귀찮았을까요? 그때로만 한 번쯤 돌아가면 좋겠다. 아니, 더도 덜도 말고 지금 어머니가 내 나이 때만 될 때로 돌아가도 좋겠다는 생각을 가끔씩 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변한 건 세월뿐이니까. 모호하고 불확실한 것은 세월뿐이니까. 사랑은 변함이 없으니까 세월만 되돌리면 다 되는 것 아니겠는가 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만이 그 모호함을 이길 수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사랑을 가진 자만이 지나갔던 모호한 세월을 볼 수 있는 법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때 그 소중했던 시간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깨닫게 되는 것 아닙니까? 변하는 것, 그래서 모호하고 불확실한 세상을 알 수 있는 길은 그래서 사랑뿐이라는 거예요. 그 사랑 안에 있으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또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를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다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 모호함이 사라지죠. 오늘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래서 그 사랑 안에서 세상을 살아가는 진리도 깨닫는 법입니다. 오늘 우리 육신의 어머니를 주셔서 비록 그 사랑을 잘 깨닫지 못하고 미련하게 살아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몰랐던 우리에게 그 사랑이 지나간 시간의 그 소중함을 다시 깨우쳐 준 것처럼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무는 것, 그리고 그 사랑으로 오늘 현실을 보는 게 바로 진짜 믿음입니다. 어디 있느냐고 묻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그 사랑 속에서 오늘을 살아가는 힘입니다. 오늘 어머니 주일을 맞이해서 이 땅에 계신 모든 어머니들과 또 우리를 지금까지 온 마음과 온 몸과 온 정성을 다해서 지극한 사랑으로 돌보았던 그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며 오늘 그 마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무엇이 손에 있어서가 아니라, 눈에 보여서가 아니라 오늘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진정한 믿음을 회복하고 모호하고 불확실한 현실을 그 사랑의 힘으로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우리에게 어머니라는 존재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한 몸을 이루고 살았을 때는 잘 몰랐습니다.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변함없는 그 사랑 속에서 남은 건 변화된 세월뿐이었음을 지금 깨닫습니다. 이 변화된 세월이 우리를 모호하게 하고 불확실하게 만들었는데 정말 엉뚱한 데서 저희들이 헤매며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그 사랑을 통하여서 이 모든 것을 다시 한번 회복하고 주님의 진리의 길을 걸어나갈 수 있는 주의 신실한 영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땅의 모든 어머니들을 축복하시기를 원합니다. 더불어 이 어머니에 대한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어리석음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에게도 깨우침을 주셔서 하루하루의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정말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신 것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오며 사랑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